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. 예, 오늘은 아, 가만히 있어요. 아직 비누도 안 깠어요. 오늘은 예, 요 호박떡을 이제 우리 복순이와 아잉에게 주려고 합니다. 근데 벌써부터 막 이렇게 달리드네. 야, 가만히 있어. 내려가. 새끼들 막 정신 못 차리네. 호박떡 오늘 처음 줬는데 침 흘리는 거 봐, 복순이. 보여요? 복순이 막 침 흘려. 이거 먹어봤냐, 호박떡? 자, 아잉이 단님. 아우, 따마 잘 먹네, 마. 아우, 너무 행복해요. 우리 애들이 너무 잘 먹어요. 얘네들 먹는 거 보면 힘이 납니다. 저도. 가만히 있어, 너. 내려가. 발 치워. 기다려. 복순이 또 침 흘리는가 봐. 침 흘려요 봐. 뚝뚝 떨어져. 맛있나 보다 이거. 아니, 기다려. 불 거야. 침착해. 눈빛이 완전히 장난 아니네. 레이저를 쏘네 아주. 떡에다가 레이저를 쏘요. 맛있니? 이건 아잉이 다 줘야겠네. 근데 크다. 아잉이는 복순이보다 입이 작아서. <laughs> 이 새끼 맛있게 먹는 거 보소. 자, 아잉아 더 먹어라. 자, 복순이는 남은 거 줄게. 떡을 너무 잘 먹네 애들이. 이거는 일반 백설기가 좀 다르게, 이것도 백설기 같은데 좀 호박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촉촉하다. 다 먹었다. 맛있지 얘들아? 예, 여러분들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이거 손까지 칵 긁다 보네. 이 새끼들 코로 꼬집어야겠다. 이게 귀여워. <laughs> 예, 다들 맛있게 저녁 식사하시고, 예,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